이공이이 신성고 일 학기 기말고사 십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지구 시스템에서 탄소가 순환하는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탄소의 순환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됐죠? 기호 뭐 A 있고요. 여기 뭐 B 있고요. 그죠? 여기 뭐 C 있고요. 그죠? 편하게 좀 보시고 바로 갑니다. 자, 해수의 온도가 상승하면 A의 양이 증가한다. 자, A는 방출이죠. 방출. 됐죠? 어, 씨오투 말하는 거고요. 씨오투. 됐죠? 물에 녹아있던, 어, 용해되어 있던 씨오투가 방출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이제 씨오투의 용해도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기체죠, 기체. 가스. 기체의 용해도는요, 온도가요, 내려가면요, 용해도가 증가합니다. 증가해요. 즉, 즉, 온도가 내려가면요, 어, 용해가 되는 거고, 온도가 올라가면요, 어, 밖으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됐죠? 용해도가 떨어지니까. 됐죠? 즉, A는요, 온도가 올라가면 그래요. 온도가 올라가면. 그렇죠. 기억 맞네요. 이번에 B의 작용으로. 자, B. 자, B가 광합성입니다. 대기 중에 있던 씨오투를, 그렇죠? 생물이, 그죠? 흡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광합성 하는 거죠. 이산화탄소와 물을 원료로 포도당 만드는 거죠. 광합성은. 그죠? 즉, 광합성은요, 기권에 있던 씨오투가 생물권으로 가는 겁니다. 됐죠? 즉, B의 작용으로 탄소가 기권에서 생물권으로 가야죠. 광합성이니까. 생물권, 기권은요, 반대죠? 반대는 호흡이에요, 호흡. 됐죠? B는 광합성입니다. 틀렸고요. 뒤번에 에이씨의 작용 일으키는 에너지원, 에너지원. 자, 우리 에너지 근원 세 개 배웠습니다. 지구 시스템 에너지 근원. 가장 많은 대표가 태양, 태양 에너지. 그 다음에 지구 내부 에너지 있고요. 됐죠? 그 다음에 조력 에너지 있죠. 됐죠? 자, 차근차근 볼게요. 일단 A부터. 자, A는요, A는요, 어, 물의 온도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 이제 태양 에너지랑 상관이 있죠. 됐죠? 자, 그 다음 B는요, 광합성. 역시 태양 에너지랑 상관이 있죠. 되겠죠? 자, C. 화산 분출. 자, 이건 아니네. 화산 지진 이런 거는 지구 내부 에너지죠. 됐죠? 그러면 결론은 셋 다 같다? 아, 같다는 말 안 됩니다. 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신성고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